안녕하십니까. 저는 웨신대 사회문화교육학과 미래교육 리더십 전공을 섬기고 있는 박병기 교수입니다. 많은 분들이 미래교육 리더십이 무엇인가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요. 저는 다음과 같이 답을 합니다. 미래교육을 할 수 있는 리더를 세우는 전공이다. 미래교육을 할 수 있는 리더를 세우는 전공이다. 그런데 미래교육은 무엇인가 또 질문을 하실 수 있겠는데요. 미래교육은 새로운 시대, 즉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교육, 그 교육을 하는 리더를 세우는 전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러면 어떻게 미래교육을 준비하는가? 어떻게 미래교육을 할 수 있는 리더를 준비하는가? 라고 또 질문을 하시겠는데요. 먼저 제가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큰 그림을 그린다. 교육자가 먼저 큰 그림을 그리면서 피교육자를 가르칠 수 있는, 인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운다라는 것이 첫 번째 포커스가 될 수 있는데요. 그러면 큰 그림을 어떻게 만드는가 또 질문하시겠는데요. 큰 그림은 세계관, 그리고 시대, 시대의 인재, 미션, 비전, 내가 존중하는 대상 또는 내가 가르칠 대상, 그리고 그들의 가치, 그리고 그것을 위한 나의 계획, 그리고 예상되는 결과, 그 큰 그림을 그리면서 교육자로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어떤 분들은 사업 계획서 쓰는 거 아닙니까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는데요. 부분적으로는 맞지만 그거보다는 더 큰 개념이 일종의 백서를 만드는데 그 백서도 어떤 공공기관에서 쓰는 그런 백서가 아니라 교육자로서의 백서를 쓰면서 미래를 준비하는 그러한 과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이 미래는 4차 산업혁명 시대라고 보통 말하고 있는데요. 4차 산업혁명 시대에 필요한 인재는 누구인가? 라고 생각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변혁적인 리더, servant 리더, 개념적인 리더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그 리더십을 마음에 품고 이러한 큰 그림을 그리면서 내가 앞으로 만나게 될 피교육자 또는 내가 지금 만나고 있는 피교육자들에게 새로운 시대를 준비시킬 수 있는 그러한 나눔과 지식과 토론과 또 협력, 프로젝트가 있는 그러한 전공이 미래교육 리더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너무 거창한 거 아니냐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요. 큰 그림, 또 큰 계획이라고도 할 수 있지만 또 한편으로는 우리 자녀를 위한, 자녀의 미래를 위해서 내가 이 공부를 통해서 함께 자녀와 가족과 함께 자녀의 미래 교육을 준비하는 그러한 소박한 그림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 그림은 우리가 결정하는 것 같지만 또 우리가 믿는 하나님께서 주신 그 미션에 따라 결정이 되기 때문에 어떤 교육기관에 가서 교육을 하는 그러한 리더가 될 수도 있고 또 가정에서 아이들의 미래를 설계하는, 함께 설계하는 그러한 리더가 될 수 있다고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그래서 가정의 리더, 또 교육계의 리더, 또는 방과 후 학교의 리더로서 무엇을 준비해야 되는지, 나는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, 나는 어떠한 교육자가 되어야 되는지, 그러한 내용을 나누는 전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러분, 미래교육 리더십 전공 오셔서 함께 미래 교육을 꿈꾸고 나누는 그러한 귀한 모임이 또 학과 전공이 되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 오셔서 함께 나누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